오늘은 수술 후 첫 진료날이에요.
제가 수술을 했고요. 거기서 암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일 좋은 거거든요.
아, 네네네.
어, 완전관해.
네.
그렇게 되면 추가적인 항암 치료 필요 없으세요. 제가 그때 이제 경과 보고 필요하면 항암제도 더 한다고 했었잖아요.
아, 네네네.
환자분은 필요 없으세요.
아, 다행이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그래서 신랑이랑 축하하러 초밥집 왔어요. 암 진단 이후부터 좋아하던 회를 못 먹었는데 신랑도 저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나는 참치부터. 음, 색깔 봐라.
너
농어.
간장에.
굉장히.
아, 맛있었다. 맛있어.
음,
괜찮지?
베이글 대령이요?
오늘은 신랑이 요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열받아서 다 버렸어.
베이글 샌드위치 맛있게 부탁해요. 애들 입맛 신랑은 소세지를 준비합니다. 최애 소세지에 정성을 들이시네요.
섹시한 당신은 나의 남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베이글 샌드위치랍니다.
어마무시하다.
식용 등급이야.
저는 소세지는 빼고 먹었는데 양이 많아 반도 못 먹고 다음날 또 먹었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이제 토스트나 햄버거 안 먹어도 돼.
저녁은 닭 요리라고 하네요.
또 없는데.
신랑이 차려준 저녁.
에어프라이기에 닭다리와 닭근위, 양파, 파를 구워서 냠냠.
맛있게 먹을게.
먹냐고 정신이 없어.
오늘은 방사선과 교수님 첫 진료날이에요. 저의 방사선은 이십 회, 왼쪽 가슴, 겨드랑이, 쇄골까지. 겨드랑이 림프절 전이였어서 쇄골 쪽도 해야 한다고 해요.
유방이 이제 피부가 뜨고 따갑고 가렵면서 화상이 있는 것처럼 벌거졌다가 점차 색깔이 어둡게 변할 건데 한 십 회 정도 가면서 그리고 방사선 치료 끝나고 나면 한 이 주 정도는 더 안 좋아지다가 그리고 나아지고.
쇄골 쪽 방사 시 이물감, 구토, 메스꺼움, 두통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첫날 주는 연고는 피부에 꼼꼼히 잘 바르라고 하셨고 구토, 두통 등의 부작용 시 부작용약 처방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희망지기입니다. 저는 수술해서 암이 다 사라지면 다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항암의 후유증과 수술 후 긴장이 풀리면서 팔다리 안 쑤시는 곳이 없고 몸도 붓고 피로감이 정말 심하게 왔답니다. 요양병원 퇴원해서 집에 온 후에 삼 일을 잠만 잔 것 같아요. 수술 부위가 내 살 같지도 않고 가슴이 쿡쿡 쑤시거나 갈비뼈도 따끔할 때면 염증이 생겼나? 전이된 거 아니야? 라며 걱정을 하기도 했어요. 스트레스 받지 않기 위해 유튜브도 잠시 잊고 온전히 휴식을 취하면서 스트레칭과 명상으로 하루를 보내곤 했습니다. 이제 방사선 날짜도 다가오고 있으니 주의점과 부작용 등을 숙지하며 또 견딜 수 있는 체력을 키워야겠어요. 찬란한 봄날에 꽃길만 걸으면 되겠다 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네요. 희망뽐뿌님들의 응원과 격려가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